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국민들의 돈, 그러니까 세금도 있고 민간 자본도 있다고 하는데 크게 우리가 뭉뚱그려 보자면은 결국 국민들의 돈이죠. 최근에 이렇게 국민들의 돈 4조 6천억이 까딱 잘못하다가는 허공으로 날아가게 생겨가지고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혹시 새만금 태양광 단지, 해상 태양광 단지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지난 문정부 시절에 만들었던 건데 문제는 제대로 된 태풍도 안 온 요즘 같은 시대에 벌써부터 해마다 심심하면 바람에 파도에 이게 부식이 일어나고 파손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해 초부터 새만금 태양광 단지의 허상, 새만금 태양광 단지의 안정성 문제점, 이런 것들에 관한 비판적인 자료들이 수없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또 배경 지식을 간단하게 짚어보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는 탈원전 정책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에는 아무런 도움도 안 된다라는 거, 오히려 막대한 손해만 준다라는 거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문재인 정부는 무리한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다가 박근혜 정권 때까지만 해도 건전한 조단위의 흑자 재정이 쌓여있던 우리나라의 한국전력을 단번에 수십조가 넘는 적자 기업, 손해를 보는 기업으로 맞바꿔버렸습니다. 자, 물론 일각에서는 이 탈원전 정책 때문에 적자가 난 게 아니고 국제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지고 적자가 늘어났다, 이런 핑계를 대고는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죠. 진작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의 전문가들의 말대로 원자력의 발전량을, 원자력의 발전 비율을 좀 더 높여놨더라면 요즘같이 국제 원자재 값이 불안정할 때도 그 국민들의 피해, 세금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었겠죠. 화력발전, 자기들이 그러니까 재생에너지 드립을 치다가 결국 그걸로는 땜빵이 안 되니까 화력발전과 천연가스, 값비싼 LNG 발전의 비율을 높여놓은 게 누굽니까? 바로 문정권 본인들이잖아요. 국제 원자재 가격 핑계를 대기에는 애초에 그 원자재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발전 비율을 늘려놓은 게 바로 오히려 문정부 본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의존도를 늘려놨잖아요. 가동률을 높여놨잖아. 그걸 비판하는 것인데, 자, 어쨌든 안타깝다라는 거죠. 진작에 원자력 발전량을 늘려놨더라면 요즘같이 국제 원자재 값이 불안해도 어떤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 외부 요인에 능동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라고 중앙정부가 있는 것이죠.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한전의 조단위 적자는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의 전기요금은 인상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점점 더 지금 다가오고 있죠. 자, 전기요금은 조만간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거는 현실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영상의 주제를 설명하자면 잠시 2018년 문정권의 위세가 한창이었던 무렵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자, 당시 문정부는 적극적으로 탈원전을 외치면서 원자력 발전을 마치 악마처럼 매도해대면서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같은 거를 마치 절대 선인 양 국민들에게 묘사를 하고 눈을 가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난 2018년 10월 당시 새만금 재생에너지 비전 선포식이라는 거를 추진을 했어요. 자, 그리고 불과 몇 달이 흘러가지고 2019년에 나왔던 뉴스 기사입니다. 문정부에서는 당시 새만금에다가 세계 최대 규모의 수상태양광을 건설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해 버렸어요. 그리고 그게 현실화가 되었죠. 물론 눈치 빠른 시청자분들이 이미 걱정을 하고 있듯이 수상태양광이라는 그 허울 좋은 단어를 듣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감을 잡듯이 저거는 정신이 나간 사업이었습니다. 이건 정신이 나간 사업이었어요. 막대한 건설비와 유지비로 세금만 하마같이 잡아먹는 데 반해서 실제로 거기서 나오는 전기 생산량은 얼마 되지도 않는 가짜 애물단지 사업이었다라는 거죠. 실제로 저 탈원전과 수십조 단위의 태양광 사업 그리고 풍력발전 사업과 관해서 이거 제대로 검찰 조사 한번 들어가 보면 정권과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 이권을 해먹은 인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여러분들이 뉴스 기사를 보시면은 새만금에 세계 최대 수상태양광 단지 설립이 추진되고 있다고 하고 그 규모가 무려 여의도 면적 10배도 넘는다는 그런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2019년 당시에 실제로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발전 용량이 얼마네, 규모가 얼마네 하는 이런 소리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문정부가 떠들어대는 입장이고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 태양광 발전이라는 거는 그 특성상 날씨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데요. 구름이 끼어가지고 날씨가 흐리거나 특히 비가 오고 눈이 오거나 할 때는 발전량이 거의 0에 수렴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1년 내내 여름인 어떤 그런 나라들하고는 다르게 우리나라는 계절 변화가 뚜렷하죠. 일조량이 풍부한 계절도 일부 있지만 일조량이 반대로 부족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으로 우리나라는 겨울에는 일조량이 되게 부족한데 발전 효율이 극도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태양광을 한다면. 즉 처음부터 이 새만금 태양광 사업이라는 거는 애초에 대한민국에서는 해서는 안 될 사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정부는 위세가 하늘을 찌르던 2018년 10월 당시 재생에너지 산업을 끝까지 밀어붙이겠다고 큰 소리를 뻥뻥 쳤습니다. 자기들이 세계의 모범이 되겠다고 큰 소리를 쳤죠. 그리고 불과 약간의 세월이 흐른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그렇죠. 멀리 갈 것 없다니까. 이게 바로 지금 그 결과입니다. 언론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쓰면 쓸수록 손해라고 합니다. 수상에다가 태양광을 까는 그런 막대한 건설비와 이후 그 태양광 패널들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지비가 눈덩이처럼 들어가기 마련인데 실제로 이 태양광 사업의 발전량이라는 거는 날씨에도 영향을 받지, 미세먼지에도 영향을 받지, 일조량이 부족해지는 겨울에도 영향을 받지. 다시 말해가지고 발전의 용량뿐만 아니라 효율성 자체가 턱없이 나쁘다라는 거예요.
그 똑같은 돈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 것 대비 발전량은 10분의 1은커녕 20분의 1도 제대로 확보하기 어렵다는 게 현실이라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원자력 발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년 365일 내내 이거는 계절과 기후에 상관이 없어요. 원자로에다가 연료봉만 꽂아주면 전기가 눈덩이처럼 생산이 됩니다. 원자력 발전은 안정적인 전기 공급이 필요한 대도시나 산업 현장 같은 곳 어디에나 1년 내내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저렴한 비용으로 가장 적은 탄소 생산으로 공급해 줄 수가 있어요. 그 실제 발전의 효율성 자체를 비교해 보면은 태양광하고는 그 실질 효율의 차이가 1년 평균을 놓고 봤을 때 거의 30배도 넘는다고 합니다. 결국 그래가지고 그 좋은 걸 근데 선택을 안 했죠. 친환경이라는 그 허상의 에너지를 밀어붙였잖아요. 결국 그래서 문정부가 자랑하던 이 세계 최대 규모의 새만금 태양광 사업이라는 것도 결국 거기에 이권이 얽혀있던 업체들이나 배를 불려주고 정권과 관련되어 있던 인간들 소수만 국민들의 세금으로 사업을 벌여서 배를 불려준 것이지 실제 국가와 국민들의 입장에는 또 하나의 거대한 적자 사업이었다라는 겁니다. 차라리 고속도로 하나 더 뚫는 것만 못한 사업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빚진 적이 없는데, 나와 시청자 여러분들은 살면서 빚진 적이 없는데 이상하게도 문정부가 만들어 놓은 저 빚은 우리 모두가 함께 갚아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바로 민주주의 시대에서 국민이 왜 국가의 주인인지, 주인 노릇을 똑바로 해야 되는지, 정치가 중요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정치를 잘못 뽑으면 나라가 이 꼬라지가 난다라는 거죠. 자, 이덕환 서강대 교수라는 분은 태양광 사업과 관련해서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한전이 제공하는 태양광 보조금은 결국 전부 다 소비자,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시설들을 나중에 효율이 떨어지고 안 맞아가지고 철거하게 될 경우 그 철거 비용까지 사실상 전부 다 국민들과 소비자들이 부담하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멀리 갈 것도 없이 저 유튜버 얼음사이다 역시도 지난 몇 년 동안 이 얘기를 수도 없이 반복을 했던 내용입니다. 마음이 아프죠. 자, 문정부가 억지로 밀어붙인 새만금 태양광 사업이 결국은 국민 여러분들의 피같은 세금을 날려먹는 폭탄이 부메랑이 되어가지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실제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 개개인의 집에 전기요금 청구서라는 이름으로 이 부메랑이 날아오게 될 거예요. 해상 태양광이라고 헛짓거리를 해놨더니 바닷바람과 파도에 툭하면 파손되고 관리비와 유지비만 하마처럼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기는 사실상 투자 비용을 생각하면은 나오지도 않습니다.
제대로 된 태풍 한번 오지도 않았는데 같은 위치에서 툭 하면은 늘 파손되고 있는 이런 현실을 한번 보세요. 이래서 유지비와 인건비가 많이 든다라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비판을 했었죠. 그 유튜버보다도 못한 이 정부 내각이 참으로 가슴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허울만 그럴듯한 소위 친환경 재생에너지라는 건 애초에 우리나라 실정에 안 맞는 사업이었다라는 거예요. 쥐뿔도 모르면서 탈원전이 어쩌고 환경이 어쩌고 떠들어대던 사람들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자꾸 국민들에게 어리석은 그런 개인의 고집과 착각, 언론과 미디어만 보고 만들어진 이미지만으로 국민들에게 자꾸 피해를 준단 말입니까? 모르면은 입을 다물고 있어야죠. 그죠? 자, 참고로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 하나에만 예산 규모가 얼마냐? 무려 4조 6천억이 동원이 됐습니다. 실제 근데 유지비 생각하면은 점점 더 들어가고 있는 것들이 플러스 알파들이 많겠죠. 참고로 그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오해할 만한 게 무슨 사업개요에 깨알같이 민간자본 이런 말을 <laughs> 얘들이 지금 핑계라고 대고 있는데 허상이죠. 실제로는 결국 결국은 그러니까 문정부가 밀어붙였던 거의 대부분의 전국적인 태양광 그리고 풍력 사업에는 실제로 수십조가 넘는 세금이 들어갔습니다. 그 민간 자본 어느 누가 해상 태양광 사업에다가 돈을 4조씩 쏟아붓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저렇게 투자를 하겠어요? 일부 민간 자본을 동원한다라는 형식을 취한다 한들 그거는 겉보여주기에 지나지 않고 실제 각종 보조금과 지원금의 형태로 세금은 반드시 이 사업에 투입되기 마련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발전 용량도 실제 기대했던 것의 10분의 1도 제대로 안 나오는 형국이죠. 결국 누구를 위한 사업이란 말입니까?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에 대한 그 실효성에 대한 의문은 과거에도 없었던 게 아니에요. 꾸준히 우리나라의 어떤 그 에너지 산업의 전문가들이나 일개 언론사 기자들조차도 끊임없이 이 문제성을 제기를 했습니다만 뭐 알다시피 문정부가 남의 말을 듣는 정부입니까? 안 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초부터도 끊임없이 이 파손과 부식으로부터 이 해상태양광, 수상태양광이라는 게 정말로 안전한 것인가 이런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또 7월달 한여름이 된 바로 지금 현재 오늘 이 순간에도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거 다 케어하려면 결국 국민 세금만 눈덩이처럼 쏟아붓는데 전기도 나오라는 전기도 나오지 않고 결국 그러면은 나중에 가가지고 또 국민 세금 동원해가지고 이거 철거를 하게 되겠죠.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까? 2중 3중으로 들어오는 건 없는데 2중 3중으로 나가는 돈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더욱더 심각한 게 또 있습니다. 문정부가 저질렀던 재생에너지 사업의 총 규모에 비하면 이런 것들은 세 발의 피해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태양광 사업만 해도 전국적으로 수십조에 달하는 돈이 들어갔고 알다시피 우리나라 신안 지역 쪽에도 약 48조 원, 50조 원에 가까운 규모의 자금이 풍력 사업으로 쏟아져 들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눈먼 돈이 얼마나 많이 나쁜 인간들의 뱃속으로 흘러들어갔을지는 감히 짐작조차 하기 힘들죠.
문제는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 하나의 규모만 무려 4조 6천억에 달한다라는 거고, 플러스 알파 유지비와 관리비가 지속적으로 들고 있고, 또 우리나라 고흥 지역에만 이런 식으로 이런 수상태양광 설비들이 3개나 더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전 정부가 저질러 놓은 저런 사업들이 국민들의 세금을 앞으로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날려먹을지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저는 계산이 안 되네요. 결국은 모조리 국민들의 부담이고 전기요금을 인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시청자분들께서도 정치 뉴스를 보시다 보면 물론 뭐 답답한 부분들 많을 겁니다. 저도 화가 왜 안 나겠습니까? 자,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건 제발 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실한 최악의 선택만큼은 우리 국민들이 피해가는 것입니다. 국민들에게 피해를 남겨놓은 이런 장기적으로 국민들과 미래 세대에게 피해를 남겨놓은 이런 악덕 거대 사업들이 전 정부 5년 동안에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안고 가야 되는 빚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국힘당 인간들한테 회초리를 들던 어르고 달래던 일단 최악의 선택만큼은 우리가 배제하고 넘어가야 이 나라의 미래가 있고 어떻게든 머리끄댕이를 잡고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정말 너무 지금 불안한 거는, 물론 저도 정치 뉴스를 바라볼 때 답답한 게 많지만 벌써부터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섣불리 야당의 선동에 같이 놀아나면서 그 또 운동권, 586 운동권, 언론 노조들의 선동에 놀아나면서 집권한 지 2달밖에 안 된 정부를 흔들어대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게 또 합당한 비판도 많다는 거는 알지만 우리가 철저히 지금 이제 다시 야당으로 물러난 저것들의 야욕에 이용당하고 있는 측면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그래 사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런 전기요금 문제 같은 거는 뭐 정치 이념의 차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당장 기업들의 생산 비용에 부담이 되는 거는 물론이고 자영업자와 아르바이트 일자리, 고용 문제, 국민들의 민생과 물가 문제에도 이 전기요금은 직결이 된다라는 거죠. 반드시 써야 되는 어떤 전기양이 있으니까요. 반드시 고정적으로 나가는 고정지출의 비용이 있는 게 바로 전기요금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우리 민생에 직결되는 문제이니만큼 부디 시청자분들께서 넓고 냉정한 시야로 세상을 바라봐 줄 것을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